가정이 있고, 아, 나 그, 그, 그 새끼 누구지? 강머시기 에 대해서 내가 또 하나 재밌게 또 어? 만들 게 하나 있는데, 호로자식이라고 하면서 프로그램에서 뭐 피곤한데 아직까지 견딜만 해요. 어, 프로그램에서 어, 부자가 나오는 거, 부자가 나와가지고 그 진 아마 어, 그런 그런 거 같아. 우리 그 어, 조국수하고 있어? 응? 그러고 보니까 어, 조국 뭐 어쩌고저쩌고 영상 누구 <laughs> 코스프레 하고 <laughs> 그런 거. <laughs> 응. 강병규 지금 어, 뭐 때문에 열받아 있어요. 인데 그럼 뭐라고 할까? <laughs> 착한 착한데 까졌다 그럴까? 그러니까 걔네가 왜 악연인지도 모르고 뭐 때문에 싸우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어 don't want me to do 이거를 막힌지 <laughs> 생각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대충 패스했죠. 아주 그 좀 어? 해석이 어려워. 그래서 일단 그 아주 그냥 내 식대로 그냥 간. 어? 금방 오신 거예요? 아니면 잠수?
음, 그러니까 이상한 티비 그냥 어, 이런 얘기 그런 라방입니다. 같이 어, 뭐 나이 그 소개 이제님 이렇게 대화에 이렇게 싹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스며드는데 어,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우, 형, 형 나올 것 같아요. 막 살아서 나올 것 같아.
어, 세미 언니는 그, 어, 우리 제시카, <laughs> 제시카 언니. 어, 제시카 언니도 여기서 지금 아마 어, 잠수 타고 계실 수도 있고요. 어, 눈팅하고 계실 수도 있고, 아까 초반에는 계셨었는데, 어, 지금 일하시느라고, 어, 지금 일하는 시간이야? 아까는 왜 일하는 시간이었지? 아까도 대화처럼 번역을 하려니까 그게 좀, 어, 여기에, 어, 그, 어, 준일이 형, 어, 준일이 형, 그, 양준일 형을 갖다가 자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어, 저는 어저께 알았어요. 아이가 자인지 양준일.